안녕하세요, 여행상입니다. 오늘 여행상인은 1일 자유와 함께하는 오키나와 호캉스 3일 상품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키나와 호캉스 2박 3일 일정 1일차의 컨셉은 오키나와를 먹다 라는 컨셉입니다. 나하 국제공항에 도착하시고 시내로 이동을 하신 후에 국제거리 관광을 하시고요. 일본 3대 스테이크라고 할 수 있는 샘즈에서 저녁 식사를 하십니다. 머무르시는 호텔은 나하 퍼시픽 블루 호텔입니다. 2일차는 자유일정이고요. 호캉스를 즐길 수 있는 휴양형과 관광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추천 자유일정 휴양형은 바로 호텔 수영장을 이용하시면서 주변 시설들을 이용하시는 거고요. 관광형은 추라우미 수족관이라든지 만자모, 그리고 우미카지 테라스를 하루 일정으로 둘러보시는 게 2일차의 컨셉 그리고 추천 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 3일차 에메랄드 오키나와의 바다를 즐기는 투어이고요. 호텔 조식 후에 미바루 비치로 이동을 하십니다. 미바루 비치에서 글라스보트를 탑승을 하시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오키나와 월드로 이용을 하셔서 식사와 그리고 오키나와 문화를 즐기시면서 오키나와 호캉스 일정을 마무리하는 일정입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호캉스 오키나와 2박 3일 상품을 살펴보겠습니다. 호텔은 나하 퍼시픽 블루 호텔인데요. 나하 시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오키나와 남부에 위치를 하고 있고 주변에 쇼핑센터도 가깝게 있고 국제거리까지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호텔이고요. 가장 좋은 점은 바로 가성비가 굉장히 넘친다는 부분입니다. 가격도 굉장히 좋고 수영장도 별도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호텔 오키나와의 호캉스를 원하신다 라고 하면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항공은 진에어를 타시는데요. 오키나와는 2시간 반 정도 비행시간이 소요되는데 그래도 이 정도 비행기면 굉장히 완벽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바로 저녁에 들어갔다가 저녁에 나오는 일정이기 때문에 1일차 일정이 조금 손해가 있다라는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식사는 1일 자유가 포함된 상품이기 때문에 많지는 않아요. 두 번이 들어가 있는데 이 두 번이 굉장히 임팩트가 강합니다. 첫 번째 식사는 바로 석식으로 즐기는 샘즈 스테이크의 철판 요리인데요. 맛뿐만 아니라 어떤 퍼포먼스까지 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으로 꼽히고요. 마지막 날 오키나와 월드에서 자유식, 쿠폰식으로 드시게 되는데 오키나와의 전통 요리부터 그리고 햄버거, 그리고 다양한 음식들까지 드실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나하 퍼시픽 호텔에서 즐기는 조식도 뷔페식으로 굉장히 여러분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1일 자유가 포함되어 있는 이 상품, 아마 패키지 여행 상품의 많은 어떤 대세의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 오키나와 같이 자유여행을 즐기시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은 곳에서는 이런 1일 자유 상품은 놓치시면 안 되고요. 호텔의 어떤 시설도 굉장히 중요한데 나하 퍼시픽 블루 같은 경우에는 수영장도 아주 여유롭게 마련이 돼 있고요. 3일차 일정을 보시면 미바루 비치에 가서 글라스보트도 타시고요. 그리고 오키나와 월드에 가서 역사와 문화 이런 체험까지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상품의 일정은 완벽합니다.
이 상품의 가격은 최저가 49만 9천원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패키지의 장점과 그리고 저 자유여행의 장점을 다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대라면 여러분들은 놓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행상인이 이 상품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했는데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 나하 시내 남부에 좀 집중된 일정이라는 부분입니다. 물론 자유일정 시간에 중북부로 가서 관광을 하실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렌트카도 빌리고 이동을 하신다는 점은 좀 아쉬운 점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자유여행을 원하셨던 분들이거나 아니면 오키나와의 재방문, 두 번째 방문이신 분들한테는 이 상품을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행상인이 5점 만점에 이 상품은 4.4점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키나와 2박 3일의 호캉스 상품을 살펴봤고요. 앞으로 오키나와 여행을 가시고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행상인이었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 그리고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